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곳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예배당이 아닌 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요. 고린도전서 말씀을 나누기 앞서 간략하게 고린도전서의 개요를 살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네요. 고린도전서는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는 고대의 주요 항구 도시였습니다. 지중해 동서를 연결하는 지정학적 장점으로 인해 그리스에서 가장 활발한 상업 중심지였습니다. 물질적인 번영이 있었고 또한 사치와 향락도 있었습니다. 또한 아프로디테 신전을 비롯한 수많은 그리스 로마 신전들이 있었는데요. 신전의 종교 창녀들로 인해 방탕한 삶을 즐기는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고린도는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의 중심지였는데 바울은 그곳에서 1년 6개월간 머물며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도행전 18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후 고린도를 떠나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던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교회가 예전 같지 않다란 이야기를 듣습니다. 교회 안에 당을 지어 서로 다투고 있음을 들었고 세속적 방탕한 생활 방식이 성적 문란함까지 교회 안으로 침투해 있음도 듣게 됩니다. 이러한 세속적인 문제들로 힘들어하는 고린도 교회를 돕고 돌보기 위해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안에서 교회와 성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말해 줍니다. 앞으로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세속적인 교회와 성도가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든든히 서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승리하시길 원합니다.